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걸 명리로 풀고 싶은 화탁지사주TV의 화탁지입니다. 오늘은 그 사주와 정신병적인 특징하고 연결시켜서 좀 할 건데요. 제가 원래 이 사람 심리 관련해서 되게 이제 알고 싶은 게 많아서 이것저것 여러 가지로 공부하다가 명리에만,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떤 사람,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라고 이제 심리적인 특징을 막 나열해 주지만 그런 특징을 경험을 해도 긴가민가 하게 되는 케이스가 있어서 결국엔 당하고 난 다음에 아, 저 사람 소시오패스였어, 아니면 뭐였어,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사주를 어느 정도 들춰봐도요, 저 사람이 뭐 사주에 사기꾼 나오지는 않지만 아, 약속을 좀 못 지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사주들이 있어요. 아, 딱 보고 아, 이 사람은 신뢰하기가 좀 쉽지 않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글쎄요, 제가 하는 방송과 비슷한 만약에 어떤 사주를 했다 그러면 이제 본인들이 그 사주를 보고 어머, 저 나랑 비슷한데 내가 그런 면이 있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괜찮으신 거예요. 본인 스스로를 돌아봐서 오, 나한테도 저런 현상이 혹시 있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기 반성이 되시는 분들이니까 괜찮아요. 사실 그 푸코가 관계의 역사인가 그 앞에 서면에 본인이 한 얘기인지 누구의 인용인지는 모르겠는데 인간은 누구나 정신병적인 그런 게 있다. 왜냐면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다들 있어요. 강박이 있든 의심병이 있든 여러 가지 다중인격이 있든 있는데, 문제는 그거를 사회활동에서 표출시켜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느냐, 아니면은 내가 이런 게 조금 있는데 그걸 자꾸 안 쓰려고 하느냐. 그래서 궁극적으로 누구나 정신이 불안한데 그 불안 때문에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되게 많이 입히는 게 이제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저는 처음에 그 단어가 이제 제가 원체 심리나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나르시시스트의 특징 이래서 딱 느낌이요. 아, 약간 이기적인 사람인가 보다. 이 나르시시스트라는 신화의 그 인물이 자기를 너무 이제 그거 하잖아요. 근데 그런 특징도 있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래서 저는 아, 되게 자기 중심적인 사람인가 보다 하고 신경을 안 썼는데, 최근에 어떤 성향 하나를 듣고 찾아보니 나르시시스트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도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원래 나르시스트인 줄 알았더니 이게 C하고 S하고 들어가가지고 나르시시스트 <laughs> 발음하기가 상당히 <laughs> 거시기한데, 자, 쉽게 얘기하면요, 소시오패스의 살짝 귀여운 버전. 소시오패스는 좀 너무 이렇게 들었을 때, 딱 느낌이 결국 두 가지 특징 다가 겉과 속이 달라서 결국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닌 사람들인데, 굳이 비유를 들자면 귀엽다는 거지 실제로 귀여운 게 아니에요. 짜증나죠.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짜증나는데, 소시오패스가 조금 더 치밀하고, 그 다음에 그 이성적이라는 느낌이 든다면, 나르시시스트는 좀 뭐랄까 짜증나고 이중적이고, 그때그때마다 이제 행동과 말이 막 다른데, 알고 보면 뒤가 조금 허술해가지고 들통이 좀 빨리 나. <laughs> 소시오패스보다. 약간 그런 거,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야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저랑 이제 수업하는 학생하고 얘기를 하다가 이런 특징도 한번 그랬더니 자기 아는 분 중에 너무 비슷한 사람이 있다면서 저한테 <laughs> 사주를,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기제가. 제가 지금 이 사주를 여러분들한테 오픈을 했다고 그래서 이 사주 그대로가 그 사람이 다 하시면 안 돼요. 제가 특징을 설명을 몇 가지를 드릴 거예요. 드릴 건데 거기에서도 중요한 그게 있다라는 거 포인트를 집으셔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한마디로 내 생각 안에 갇혀서 나를 타자화시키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네. 내가 지금 나의 행동이 지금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는지를 잘 모르고요. 이게 나르시스트 특징이 4살짜리 아이의 어떤 정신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4살이면 인지능력이 우리 아이들 중에 영악한 아이들 있죠? 예. 그래서 겉보기에는 웃으면 어른들이 속아 넘어가고 순진하고 설마 저 아이가 거짓말을 하겠어? 근데 어른을 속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 어떤 영화 헌트인가? 저쪽 그 영화가요. 그런 아이의 거짓말로 한 남자의 인생이 무너지는 그 영화를 그린 건데, 아이들은 거짓말 안 해라는 얘기 저는 믿지 않아요. 그래서 4살짜리 아이의 정신적인 그게 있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그때그때 내뱉는 말은 그 순간순간에 본인의 감정 위주의 말이고요. 그 말을 뒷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뒷감당을 어른들이 하잖아요. 아이들은 해놓으면 아이들이 해놓고 벌려놓고 가고 벌려놓고 가고 그 뒷감당은 하기 싫으니까. 근데 자꾸 새로운 건 좋아요. 그래서 자꾸 새로운 걸 찾아서 벌리고 벌리고 하는데 그 뒤처리를 누군가가 해야 되는 그런 어른들이에요.
근데 말은 청산유수고 앞에서는 순수한 모습으로 보이고, 또는 처음부터 사람들한테 적대적인, 물론 이제 나르시시스트 중에 막 사람들을 막 이렇게 막 가스라이팅하고, 물론 그런 부분도 있는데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나르시시스트라도 종류가 있는데 그 특징이 몇 가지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laughs> 참 제가 이거 보면서 아, 또 임수야? <laughs> 요주의 임수. 네, 제가 바람둥이 특집에서도 임수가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때 그 약간 다중인격 그때도 한번 제가 올린, 그때도 임수였어요. 임수분들께는 죄송해요. 근데 <laughs> 천간에 임수가 갖고 있는 어떤 특징적인 게 사실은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임수가 나왔길래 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사주를 갑자, 을해, 임신, 계묘, 이걸 이제 그 어플에다가 넣으면, 네, 이런 구조입니다. 색깔을 딱 보이시죠? 네, 검은색과 초록색. 예. 물론 임신일주니까 중간에 하나 있지만 이 신금은 금 역할을 못한다고 봐야 돼요. 관의 힘을 받지 못한 인성은 뿌리가 약하다고 보셔야 되고, 신금 자체가 예리한 어떤 금의 확실한, 예, 그걸 하지 못하고 수가 많기 때문에 이 금은 녹슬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특징이 뭐냐면요. 자, 이게 비겁이에요. 제가 이 법륜도를 그려요. 비겁, 여기가 식상, 재성, 그 다음에 관성. 제 방송을 그냥 나르시시스트 해가지고 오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법륜도를 살짝, 네, 설명을 드리면, 이 다섯 가지가 서로 티키타카를 해주고 잡아주고 제어해주고 하면서 원만한 원을 그리면서, 인간의 정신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든지 부여잡고 정상적으로 살려고 노력한, 네, 중간에 끊겨서 <laughs> 이야기를 이게 필이 탁 왔을 때 확 해야 안 끊기는데, 네. 어쨌든 인간이 다들 정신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 잡고 다 잡고 매일매일 반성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요. 제가 이거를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사주에서 비견겁재라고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날에 기운 중에 여기 천간에, 그러니까 내가 금이냐, 오행 중에 금이냐 목이냐, 그것도 뭐 양의 금이냐 음의 금이냐 양의 목이냐 이거에 따라 다르고요. 자, 이 비견겁재가 하는 행동과 나의 어떤 감정과 내가 하는 기본적인 나에게서 바로 나오는 행동 있죠.
우리가 배고플 때 밥을 찾는 거는 이쪽 인성이 아니라 그냥 식상 쪽이에요. 먹고 사는 거에 가장 원초적인 거, 원초적인 본능을 식상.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내가 사회에서 뭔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가 재성. 이걸 반드시 돈이나 여자, 이거를 이제, 이거는 이제 그 비슷, 그걸로 환원을 시키는 거죠. 근데 재성을 반드시 돈이라고만 보시면 안 돼요. 이 사람이 진짜 겉보기에는 돈을 버는 것 같지만 그 돈 안에 뭔가 자기의 또 다른 욕망이 숨어 있는 거죠. 돈을 해서 벌어서 뭐 할 건지를. 네. 그리고 이 관성이라는 건 사회에서 본인이 일을 할 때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를 어떻게 통제하고 바라보는지에 대한 어떤 가치 규범이에요. 이 관성이. 그리고 이 관성을 인성이라는 거는 이제 생각인 거죠. 근데 인성이 있다고 모든 사람이 바르고 생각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이 사람처럼 지금 인성도 정관과 정인이라는, 죄송해요. 인성도 편인과 정인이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편인을 모두 싸잡아서 편인은 자기에게 집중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것과의 관계가 서로 티키타카가 돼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이 뿌리의 관이 없잖아요, 사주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돌아보고 내가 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강한 사람들은 책임감이 강해요. 자기가 한 거를 끝까지 지려고 해요. 근데 이쪽은 일단 발산의 기운이기 때문에 내키면 이제 질르는 스타일이죠. 질리는 타입들이에요. 네. 오행의 특징에 따라서도 조금은 다를 수 있는데, 그냥 십성만 가지고 이 여기에 넣어봤을 때 이런 성향은 크게 다르지는 않더라고요. 유난히 이쪽이 강한 사람과 유난히 이쪽이 강한 사람과 행동 패턴이 같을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런데 지금 이분을 넣어보면요, 지금 수가 몇 개냐면, 네, 수가 4개예요. 내 기운이 4개예요. 그리고 자 봅시다. 목이 3개. 예, 그 다음에 이쪽 금. 자, 이렇게 잘라서요. 이쪽과 이쪽을 봤을 때 이 상반 쪽에 있는 사람들과 이쪽이 발달된 사람들과 어떤 특징이냐면, 이쪽은 사회성이에요. 관성과 재성이 강한 사람들은요, 책임감과 누가 본인에게 부여해준 일이 있을 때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재관이 발달된 사람들이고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자기의 본능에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케이스들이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대운에서 짱짱하게 이거를 받쳐주고 균형이 하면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뭐가 문제냐면 태어난 월도 본인의 비견과 같은 수예요. 그리고 수와 목이 이렇게 있어도요, 이 목이 빛을 못 보면요, 이 나무는요 나무로서의 역할을 못하고 그냥 수와 한 덩어리인 그걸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분은 자기도 자기 속을 모르지만 순간순간 내뱉는 자기 말이 과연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 결과가 갖고 오는 게 보고 내가 뱉은 말을 책임을 지는 것도 약하다. 근데 그런 특징들을 다 갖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보면서 제가 그거 한 건데, 특히나 여기에서 지금 이분은요, 비견만 있는 게 아니라 겁재도 두 개 있고요. 그다음에 상관, 그리고 여기는 겁재랑 상관이 동주에 있죠. 네. 상관 겁재가 정관 정인의 제어를 못 받는 상관 겁재는요, 제가 조금 심한 얘기 할게요. 잘못하면 사기꾼 소리 어디 가서 듣게 돼요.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이 사람과의 어떤 게, 아, 저 사람 사기꾼이었나, 이럴 가능성이 사실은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얘기하는. 네. 근데 왜 유독 수를 가진 사람들이 그런 특징이 많냐. 수라는 게요, 큰 바다나 코수의 임수를 비유하는데 그 표면에 드러나는 거에 비해서 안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겉으론 잔잔해 보이는데 이게 바람이 불고 바람이 불는 바다와 태풍이 부는 바다와 태양이 뜨는 바다 다르죠? 그리고 바다는 고요하지만 한순간에 모든 걸 다 뒤엉켜서 생명을 다 해버릴 수 있어요. 그게 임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임수에게는 무토가 임수의 어떤 그런 걸 막아줘야 임수가 그런다는 얘기도 있는데, 어쨌든 이분은 관인이 너무 약하고 그것도 정관 정인이 없고요. 상관과 겁재가 너무 많고 이 비겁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백날 심리학자들이 나르시시스트 특징의 나열을 하는 것보다 사주 한번 뒤집어 보면 네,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가 어떤 경우에 뭐 상담도 하고 교육 상담도 받고 할 때 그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사주를 물어보잖아요. 그럼 속으로 아, 이분은 이렇게 문의하지만 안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laughs> 저도 그래, 나도 내가 틀릴 수 있다. 나도 이게 열어놓죠. 왜냐하면 너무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되니까. 사실 그런, 근데 결국에는 네, 그런 경우들이, 왜냐하면 뭐 옛날에 저 진짜 그런 적이 있어. 오픈샵 했을 때 어떤 분이 오셨는데, 이제 근데 그분은 기감도 좀 이상했어요. 느낌이 그랬는데 그분이 토하고 물밖에 없어요. 근데 그분에게 물이 재성이었는데 이게 너무 많아서, 네, 진짜 토랑 수밖에 없는데 수가 너무 많아서 이 토가 그냥 다 범람이 되겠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laughs> 그러는 거예요. 상담을 다 하더니 자기가 현금이 없대요. 아니, 그러면 이체를 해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체해 주세요. 그래서 저도 호기심하고 연구심리가 있어서, 아, 이분이 돈이 떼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몇만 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수가 많은 사주가 약간 그렇다는데 혹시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내가 이체해 주시면 되죠 그랬더니 뭐 어쩌고 핑계를 대요. 그래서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전화번호 주고 자기가 저쪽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 현금을 찾아서 뭐 붙여주겠다 갖다 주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러세요 하고 전화번호를 입력했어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이렇게 입력하고 카톡을 딱 봤더니 얼굴은 맞아요. 근데 뭐 했겠습니까? 안 하죠. 이체 안 해요. 근데 전화를 해도 안 받고 문자를 해도 뭐 그 정도 배짱이면 전화 문자가 뭐가 무섭겠습니까? 차단하면 되지. 예. 그랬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또 이렇게 얘기해주면 아 내가 그래라고 인식을 못해요. 왜냐하면 이 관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얘기하는 어떤 뼈아픈 말이 다 쟤 왜 저래 소리도 듣기 싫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우리 대화 좀 해 그러면은 싫어해요. 왜냐면 다 자기를 질책하는 말이고 어차피 자기는 자기 안에 갇혀 있어서 내 세상인데 왜 자꾸 태클 걸어? 아 짜증나. 4살짜리 애한테 이리 와봐. 너 여기 물건 왜 이렇게 어질렀어? 치워야지. 그러면 애가 듣습니까? 그거예요. 그거라고요. 그리고 합리화를 자기 합리화를, 이 객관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자기만의 원칙이 있어요. 자기 합리화 잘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잘못을 인정을 안 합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한다라는 건 관하고 인을 쓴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늘 실수하고 살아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비판을 받아들여서 나를 바꿔서 다시 새 사람이 돼서 새로운 또 행동을 하고, 이게 계속해서 돌거든요. 고인물이 썩는 거랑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식상이 없으면 그러면 자폐나 어떤 소통이 안 되니까 식상 많아도요, 없는 이만 못해요. 이 식상이 재성으로 빠지고 또 식상이 관과에 적당한 티키타카, 내가 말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 말에 대해서 반응을 이렇게 한다. 그러면 아, 바꿔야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작용들이 이루어져야 제대로 되는 거지. 식상 하나만을 가지고 이 사람이 말을 잘한다, 아니면은 뭐 소통을 한다, 타인의 뭐 식상이 없으면 타인의 그거를 모른다고요? 아니, 식상 많아도요, 타인의 감정 개무시해요. 감정이입 안 돼요. 감정 교류 안 돼요. 돌지를 않기 때문이에요, 법륜도가. 그래서 저는 사실 관인이 이 약한 사람들의 약속은 좀 안 하는 편입니다. 관인이 강한 사람들은요, 예, 칼같이 약속 지켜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제가 앞으로 혹시 저 이런 사주 분석 한번 나르시스트인지 한번 해주세요 하는 분 있으시면 저한테 문자를 주셔도 돼요. 의뢰로. <laughs> 제가 한 번씩 할게요.
어차피 내가 아무리 조심해도 내 운이 연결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한번 또 겪고 나면 또 맷집이 생기고 경험만큼 좋은 스승은 없죠. 없는데 이왕이면은 조금 피해를 줄이자는 측면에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요. 제가 원체 또 사람 심리 분석, 정신 분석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이 코너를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보 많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줌 5기 명리 5기 수업이랑 타로를 제가 이제 줌으로 새로 시작을 하는데 이것도 이제 기술을 해서 할 거예요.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